우리 공주님, 아빠 선물이야.
넌 완전 그대로네.
항상 웃음소리로 가득했던 우리 엄마. 누구보다 활발하고 이야기꾼이고 사람들 속에서 빛나던 분이셨는데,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 빛이 꺼져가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엄마의 빛을 되살리기 위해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습니다. 하지만 엄마의 기억은 조금씩 천천히 사라져가고 저는 과학적으로 증명되지도 않았고 논란도 있지만 잠깐이라도 엄마의 행복했던 그 시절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 그런 심정으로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어린 시절 엄마가 그토록 받고 싶어 했던 선물, 그 작은 선물로 엄마의 닫힌 마음이 조금씩 열리고 인형과의 대화로 웃음이 늘면서 사람들 곁으로 조금씩 다가왔습니다. 때로는 눈물겹도록 행복했던 기억이 가장 강력한 치유가 됩니다.